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조대감네 전주회관을 와봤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늘 제가 조대감네 전주회관을 찾아왔는데요.
네. 네.
사장님 언제부터 여기 식당을 하고 계시는지 잠깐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어, 다 합치면 한 이십오 년.
이십오 년이요?
네.
와, 정말 오랫동안 마이산을 지키고 계시네요.
네, 청춘을 다 바쳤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요.
<laughs> 네.
<laughs> 어, 대표 메뉴를 이렇게 맛있게 준비를 해주셔가지고 이 메뉴는 뭘까요?
진안의 흑돼지, 진안의 더덕 해서 더덕 불고기예요. 더덕하고 흑돼지하고 궁합이 아주 좋아요. 이 둘을 같이 먹을 수 있는 방법은 이게 최고더라고요.
아, 네.
그 더덕의 사포닌이 같이 들어가면서 소화도 잘 되고 피부에도 좋고, 어, 우리 어린이들한테는 머리도 똑똑해지고.
아,
예, 아, 여기 나와 있네요. 뒤에.
네.
더덕하고 불고기하고 어우러져야 돼요. 어우러져야 더 맛있거든요.
음, 음. 흑돼지라 다르네요, 확실히.
그죠?
네, 쫄깃하고 담백하고 흑돼지 더덕 불고기 맛있게 먹는 팁이 있을까요?
틀리죠? 네. 음. 고기하고 더덕하고 같이 얹어서, 네.
아, 얹어서 마늘도 넣어야 되나요?
아, 취향껏.
음,
네.
음, 더덕 향이 너무 좋아요.
그죠?
네, 돼지고기랑 더덕이 이렇게 궁합이 잘 맞는지 몰랐어요, 제가.
네. 더덕은 가을에 향이 더 좋아요.
아,
영양분이 뿌리로 다 가거든요.
음, 그전에는 산채 비빔밥 위주로 다 같이 하셨던 걸로 아는데요.
네.
지금은 좀 다 메뉴가 달라지고 각자 개성을 많이 찾으신 것 같아요.
네.
어, 어떻게 하다가 뭐 변화를 주게 되셨는지.
손님이 오셨는데 저한테 질문을 하더라고요.
네. 음.
아, 이 동네는 왜 산채 비빔밥밖에 없어요? 이 동네에 가면 진짜 먹어야 될 음식이 뭐냐고 물어봐요, 저한테. 먹어야 될 것이 흑돼지하고 더덕이잖아요.
그쵸.
저도 아는데 제가 그걸 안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걸 어떻게 하면 제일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 하고 생각을 하다가 저희 아들이 어느 날 그러는 거예요. 엄마, 이거 두 개 합쳐봐봐. 합쳐도 맛있지 않겠어?
와, 어, 아이디어 메뉴.
하고 한번 해봤어요.
네.
근데 더덕은 더덕대로 더 맛있고 불고기는 불고기대로 더 맛있고, 그래서 이 메뉴가 탄생했습니다.
어, 그러니까요. 제가 이렇게 먹어보니까 더덕에는 이 돼지고기에 기름이 살짝 들어가면서 고소한 풍미가 더해진 것 같고요.
네. 음. 네.
어, 돼지고기에는 더덕의 향긋한 그 더덕향이 이렇게 배어들면서 이런 잡내가 싹 사라지고 이 두 개가 너무 잘 어울린다 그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진짜 아드님이 아이디어가 짱이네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이 메뉴 말고도 사장님이 어, 우리 식당에 오시는 분들 꼭 드셔봤으면 좋겠다 하는 메뉴가 있으실 것 같은데요.
있어요.
네.
여기 오시면 꼭 흑돼지를 구워서 더덕하고 같이 드셔봤으면 꼭 좋겠어요.
아, 네네. 에다가 아, 어, 너무 맛있겠어요.
삼겹살하고 목살하고 더덕 한 접시하고 같이 해서. 흑돼지 불고기하고 차원이 틀려요.
아, 이것도 너무 맛있는데 차원이 다르면 도대체 얼마나 맛있는 거예요?
네. 예, 아니 애들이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laughs> 네, 아, 맞아.
그거 우리 어르신들도 좋아하고 저도 좋아하고 젊은 분도 좋아하고.
네. 더덕하고 같이 먹으니까요.
네.
아, 보양이 따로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진짜 맛있어요.
네.
네.
오늘 유튜브 보신 분들한테 많이 많이 놀러 오시라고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어, 조대감네 전주회관 흑돼지 드시러 꼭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